자, 공략주에 대해서 궁금하실 텐데요. 우리 노란톡방 많은 분들, 배고파님, 민또또님 여러 가지 얘기 남겨주고 계세요. 여러분들도 늦지 않았습니다. 종목명 맞춰보시기 바랄게요. 침으로 혈당 측정한다라는 게 두 번째 힌트였다면 세 번째 힌트도 좀 듣고 싶습니다. 어떤 기업일까요? 세 번째 힌트.
네, 세 번째 힌트는요.
네.
17조짜리 시장입니다. 이 시장의 규모가 굉장히 크죠.
크네요. 네, 크네요.
그 시장의 자가혈당기 시장을 타켓으로, 즉 17조짜리 시장을 타켓으로 이 기업은 이제 제품을 개발하고 앞으로의 시장을 공략하려고 한다는 것이죠. 그러면 이제 정확도가 중요할 겁니다. 어느 정도로 정확하게 그러면은 혈당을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인데 92.5%의 확률로 측정한다는 거니까 굉장히 정확하게 측정하는 것인데, 기존에 있는 혈당 측정기, 피를 뽑아서 하는 그런 기존에 있는 측정기하고 절대로 밀리지 않는 유사한 수준이라는 것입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도 생각해 봤을 때 막 피를 뽑아서 힘들게 그렇게 혈당을 측정할 것이냐 했을 때 침을 탁 뱉어서 간단하게 측정할 수 있다. 그러면은 이 시장이 훨씬 더 커지고 제품들이 다 바뀐다고 봐야 되겠죠.
그러네요. 글로벌 자가혈당 측정기 공략에 나선 기업입니다. 자, 여기에 대해서 또 아시는 분들은 바로바로 또 종목명을 맞춰주고 계신데요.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보고 계신지 볼게요. 우리 장군님, 민재호님, 라이언님 들어오셨고요. 반갑습니다. 외용님은 동운아나텍이요. 배고파님, 그리고 타이거님, 불나게 일하는 네오님, 해피해피님도 동운아나텍이요. 다 동운아나텍 얘기를 해주시는데요. 자, 바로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답은 어떤 종목인지 두구두구두구두구 알려주세요.
네, 동운아나텍 맞습니다.
야, 축하드립니다, 여러분들.
네, 축하드립니다.
다 맞춰주셨어요.
네.
<laughs> 얘기 좀 해주실까요? 이 종목 왜 보고 계신지?
네, 뭐 충분히 힌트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먼저 이 산자부에서 약 60억 정도 정부 과제로 의료 시스템 반도체 사업자로 선정이 돼서 연구를 해서 개발을 한 거예요. 그래서 국책 과제로 선정됐다는 건 상당히 의미 있는 것이고, 이게 또 시스템 반도체라고 하는 반도체를 이용해서 이걸 침으로 혈당을 측정하기 때문에 첨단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세계에서 최초로 침을 이용한 혈당 측정기를 상용화에 성공하는 기업인데요. 지금 하반기 정도 되면은 이제 식약처에서 인가를 받아갖고 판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상용화 완전히 이제 눈앞에 와 있는 건데, 이 전 세계는 한 4개 정도 이렇게 타액으로 혈당 측정기를 개발하려고 하는 회사들이 있어요. 그런데 그 회사들이 보면 전부 다 지금 임상 초기 국면에 들어가 있는 상태다. 이게 상용화를 전혀 안 했다는 것이죠. 그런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시장도 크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 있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고 조정도 충분히 받은 다음에 최당봉이거든요. 한번 조정이 살짝 있으면 매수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.
우리 명동고래짱님은 처음 들어본 종목이에요 하시는데 밤 9시 저희 방송 끝나고 온라인 무료 방송 들어보시면서 자세하게 이야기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또 다음 주 월요일 라인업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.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. 자, 다음 주 월요일에는 가장 트렌디한 테마주 선취매의 최강자입니다. 수익 황금 비율 다비드 전문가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본 프로그램 투자 판단에 대한 도움 말씀 전해드렸습니다. 다만 해당 가치에 대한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꼭 기억을 해주시면서요. 행복한 또 저녁 보내시고요. 저희는 다음 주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